일곱 번째 이야기. 적의 마음을 흔들고 승리를 선점하는 지략. 싸움의 승리는 칼날이 몸에 닿기 훨씬 이전, 서로의 마음이 부딪히는 찰나에 이미 절반은 결정되는 법이다. 나 무사시가 수많은 목숨을 건 대결 속에서 체득한 일곱 번째 비결은 적의 마음을 어지럽혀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지략의 중요성이다. 사람들은 무예라고 하면 오직 힘과 속도만을 생각하지만 진정한 무사는 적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그 허점을 파고들어 승리의 형세를 미리 만들어 놓는 자를 말한다. 나는 이것을 마음을 흔드는 법이라 불렀다. 나는 대결의 장소에 나갈 때마다 단순히 칼을 휘두를 생각만 하지 않았다. 어떻게 하면 적이 평상심을 잃고 당황하게 할 것인가를 끊임없이 궁리했다. 때로는 적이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나타나 기다림에 지치게 만들었고, 때로는 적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기괴한 차림새나 태도로 그의 의구심을 자극했다. 마음이 흔들린 자의 칼날은 갈 길을 잃고 방황하게 마련이다. 적이 화를 내면 그 화를 더 돋우고, 적이 조심스러워하면 오히려 대담하게 행동하여 그의 판단력을 흐려놓았다. 그대들이 살아가는 세상 또한 하나의 거대한 심리전의 장이다. 누군가와 협상을 하거나 경쟁을 할 때 상대의 논리보다 먼저 살펴야 할 것이 바로 그의 마음 상태다. 상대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무엇에 자존심을 세우는지, 어떤 상황에서 평정을 잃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지략의 시작이다. 지략은 상대를 속이는 야비한 술책이 아니라 불필요한 피해를 줄이고 가장 확실한 승리의 길을 찾아내는 고도의 통찰력이다. 나는 힘으로만 몰아붙이는 무식한 싸움은 하급의 무예로 보았다. 적의 박자를 빼앗는 것도 중요한 지략 중 하나다. 적이 공격하려고 기를 모으는 순간을 포착하여 가벼운 견제로 그 흐름을 끊어버리거나 적이 방어에 치중할 때 오히려 허점을 드러내어 그를 유인하는 방식이다. 이것은 마치 낚시꾼이 미끼를 던져 물고기를 꾀어내는 것과 같다. 적이 나의 의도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승리는 이미 내 손안에 들어온 것이나 다름없다. 나는 이를 상대를 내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부리는 것이라 일컬었다. 그대들이여, 자신의 패를 너무 일찍 보여주지 마라. 진정한 강자는 겉으로 강함을 드러내어 상대의 경계심을 키우지 않는다. 오히려 어수룩해 보이거나 평범해 보임으로써 상대의 방심을 유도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숨겨둔 날카로운 지략을 펼쳐야 한다. 생각이 깊지 못한 자는 눈앞의 상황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만 지략이 있는 자는 세 수 앞, 다섯 수 앞을 내다보며 판을 짠다. 인내심을 가지고 상대를 관찰하며 그가 스스로 실수를 저지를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위대한 지략의 일부다. 나는 대결 도중 일부러 큰 소리를 질러 적의 기운을 꺾기도 했고, 반대로 죽은 듯이 고요하게 대처하여 적의 공포심을 자극하기도 했다. 소리는 마음의 울림이요, 침묵은 영혼의 위압감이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도구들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법을 익혀야 한다. 세상은 정직하게만 굴러가지 않는다. 때로는 우회할 줄 알고 때로는 멈춰 설 줄 아는 유연함이 그대들을 위기에서 구해낼 것이다. 지략의 핵심은 결국 나를 알고 상대를 아는 지피지기에 있다. 나는 나의 장단점을 냉철하게 분석하여 내가 불리한 전장에는 결코 서지 않았다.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그곳으로 적을 끌어들이는 것, 그것이 무사시의 필승법이었다. 그대들도 무모하게 세상과 부딪히기보다 자신이 가진 재능과 환경을 어떻게 조합하여 최상의 결과를 낼 것인지 머리를 써야 한다. 땀 흘려 노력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올바른 방향을 설정하는 지혜다. 마지막으로 지략은 마음의 여유에서 나온다. 쫓기는 마음으로는 결코 좋은 꾀를 낼 수 없다. 죽음의 문턱 앞에서도 농담을 던질 수 있는 배짱과 여유가 있을 때 비로소 세상을 굽어보는 혜안이 열린다. 나는 목숨을 건 대결 속에서도 꽃의 향기를 맡고 달빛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을 비워두었다. 그 여유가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고 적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힘이 되었다. 그대들이여, 머리는 차갑게 식히고 가슴은 뜨겁게 태우되 행동은 신중하고 치밀하게 하라. 눈앞의 작은 이익에 급급하여 큰 형세를 그르치지 말고 멀리 내다보며 승리의 기틀을 닦아라. 지략을 갖춘 자는 거친 풍랑 속에서도 길을 놓지 않고 목적지에 닿을 수 있다. 나 미야모토 무사시의 이 지략이 그대들의 고단한 삶의 승리의 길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스스로를 넘어서고 상대를 장악하는 지혜, 그것이 무사가 가져야 할 최고의 덕목이다. 여덟 번째 이야기. 안목을 넓혀 전체의 흐름을 굽어보는 법. 세상사를 대함에 있어 눈앞의 작은 이익이나 지엽적인 기술에만 매달리는 자는 결코 대업을 이룰 수 없다. 나 무사시가 칼 한 자루로 천하를 주유하며 깨우친 여덟 번째 도리는 바로 멀리 보는 안목을 기르고 전체의 판세를 굽어보는 거시적인 시야다. 사람들은 흔히 적의 칼끝이 어디로 향하는지만을 뚫어지게 쳐다본다. 하지만 칼끝만 보는 자는 적의 몸짓과 발의 움직임을 놓치고 결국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날아오는 일격에 쓰러지게 마련이다. 나는 이를 두고 관과 견의 차이라 가르쳤다.
견은 단순히 눈으로 사물을 보는 물리적인 행위요. 관은 마음의 눈으로 사물의 이면과 전체의 흐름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말한다. 전장에서의 안목이란 적의 눈동자를 보면서도 그 너머의 산천초목을 한눈에 담는 일이며 찰나의 순간을 살피면서도 싸움이 시작되어 끝날 때까지의 기나긴 시간을 관조하는 일이다. 안목이 좁은 무사는 눈앞의 위기를 피하기에 급급하지만 안목이 넓은 무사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승리의 길을 미리 닦아놓는다. 그대들이 살아가는 고단한 세상도 이와 다를 바 없다. 당장 내일에 먹고 살 걱정에 매몰되어 인생 전체의 설계를 잊고 있지는 않은가. 혹은 작은 실패 하나에 세상이 무너진 듯 좌절하며 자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스스로 가두고 있지는 않은가. 넓은 안목을 갖는다는 것은 지금의 고난이 인생이라는 긴 강물에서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를 파악하는 일이다. 지금 비록 바닥을 치고 있을지라도 그것이 더 높이 뛰어오르기 위한 발판임을 아는 자는 결코 절망하지 않는다. 나는 수많은 유파의 검술을 연구하면서도 결코 한 곳에 머물지 않았다. 각 유파가 가진 장점과 단점을 멀리서 조망하며 무엇이 진정으로 실전에서 승리를 가져다주는 본질인지를 찾으려 애썼다. 숲속에 들어가 있으면 나무만 보이지만 산 정상에 오르면 숲 전체의 모양과 강줄기의 흐름이 한눈에 보이는 법이다. 그대들도 가끔은 자신의 치열한 삶에서 한 발짝 물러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내가 지금 가는 길이 올바른 방향인지 아니면 헛된 욕망을 쫓아 막다른 골목으로 향하고 있는지는 안목이 트여야만 비로소 알 수 있다. 또한 안목을 넓히려면 편견의 벽을 허물어야 한다. 내가 배운 것만이 정답이라 믿는 오만함은 눈을 가리는 두꺼운 안대와 같다. 나는 이름 없는 농부가 낫을 휘두르는 모습에서도 검술의 이치를 발견했고 장바닥에 장사치가 물건을 파는 수완에서도 사람의 마음을 얻는 법을 배웠다. 세상 만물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의 이치가 통하면 만 가지 이치가 절로 풀리는 법이다. 마음을 열고 다양한 분야의 지식과 경험을 흡수하라. 그것들이 차곡차곡 쌓여 그대들의 안목을 깊고 넓게 만들어줄 것이다. 전투에서 형세를 읽는 안목은 승패를 가르는 척도가 된다. 태양이 등 뒤에 있는지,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지, 지형이 험난한지 평탄한지를 파악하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이다. 이처럼 외부의 환경을 내 편으로 만드는 지혜 또한 넓은 시야에서 나온다. 그대들이 처한 환경이 비록 열악할지라도 안목이 있다면 그 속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요소를 찾아낼 수 있다.
불행 속에서도 희망의 씨앗을 발견하고 절망 속에서도 반격의 기틀을 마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세상을 굽어보는 자의 여유다. 안목이 넓은 자는 서두르지 않는다. 때가 무르익기를 기다릴 줄 알며 작은 승리에 도취되어 큰 뜻을 잃지 않는다. 나는 일생에 걸쳐 육십여 차례의 승부를 겨루었으나 단 한 번도 요행을 바라지 않았다. 철저한 관찰과 분석을 통해 승리가 확실해지는 지점까지 나를 몰아붙였고 전체적인 판세가 나에게 기울었을 때 비로소 칼을 뽑았다. 그대들도 조급함에 쫓겨 설익은 열매를 따려 하지 마라. 전체의 흐름을 살피며 가장 완벽한 때를 기다리는 인내심이야말로 넓은 안목이 주는 최고의 선물이다. 그대들이여 눈을 크게 뜨고 세상을 보라. 발밑에 흙탕물만 보지 말고 저 멀리 지평선 너머에서 피어오르는 구름과 찬란한 태양을 보라. 인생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끝을 알 수 없는 긴 여정이다. 지금의 작은 이득에 일희일비하기보다 십 년 뒤, 이십 년 뒤의 자신의 모습을 그리며 묵묵히 정진하라. 안목이 트이면 세상의 소란스러움 속에서도 고요한 평정을 유지할 수 있으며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삶의 뿌리를 내릴 수 있다. 나 미야모토 무사시는 길 위에서 늙어갔으나 내 마음의 눈만큼은 날이 갈수록 더 맑고 깊어졌다. 육신의 눈은 쇠할지언정 안목이 살아있는 자는 영원히 늙지 않는 법이다. 그대들도 매일매일 자신의 시야를 넓히는 훈련을 게을리하지 마라. 어제보다 조금 더 멀리 보고 어제보다 조금 더 깊게 생각하라. 그렇게 길러진 안목은 그대들을 평범한 삶의 굴레에서 벗어나 위대한 운명의 주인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드넓은 바다를 품는 고래처럼 그대들의 마음속에 천하를 담는 장대한 안목을 기르길 바란다. 아홉 번째 이야기. 안팎이 하나가 되는 일치와 평정의 도리. 겉으로 드러나는 기세와 속으로 품은 마음이 서로 어긋나면 그 무사는 이미 패배한 것이나 다름없다. 나 무사시가 평생의 대결을 통해 뼈저리게 느낀 아홉 번째 가르침은 안과 밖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일치의 도리이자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지켜내는 일이다. 사람들은 흔히 싸움터에 나가면 평소보다 더 강한 척을 하려 들거나 억지로 기운을 짜내어 상대를 위협하려 한다. 하지만 속은 두려움으로 떨면서 겉으로만 용맹을 가장하는 것은 마치 썩은 기둥에 화려한 단청을 칠하는 것과 같아서 작은 충격에도 이내 무너져 내리고 만다. 나는 제자들에게 항상 평상심을 강조했다. 전쟁터에서의 마음가짐은 평소 길을 걸을 때와 같아야 하고 일상에서의 마음가짐은 마치 적과 마주 선 전장과 같아야 한다. 이를 위해 나는 특별한 순간에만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숨을 쉬고 밥을 먹는 일상 속에서 안팎의 조화를 닦았다. 마음이 호수처럼 고요해야 칼끝에 실리는 힘이 정직해지고 몸의 움직임에 망설임이 사라진다. 겉모습은 평범한 시골 노인처럼 보일지라도 그 내면은 서슬퍼런 칼날을 품고 있어야 하며 반대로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에도 겉으로는 부드러운 미소를 잃지 말아야 한다. 그대들이 살아가는 일상의 현장 또한 전장과 다르지 않다. 사람을 대할 때나 큰일을 마주할 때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자신을 꾸미려 애쓰지 마라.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자신의 본 모습을 감추고 거짓된 가면을 쓰다 보면 결국 스스로가 누구인지조차 잊어버리게 된다. 내면의 수양이 뒷받침되지 않은 화려한 언변이나 지식은 모래 위에 세운 성벽처럼 허망한 법이다. 진정한 자신감은 자신의 부족함과 강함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안팎이 일치된 상태에서 우러나오는 묵직한 힘이다. 나는 대결의 순간에 적의 기세에 눌리지 않기 위해 마음을 넓고 깊게 쓰려 노력했다. 적이 좁고 날카롭게 파고들면 나는 바다처럼 넓게 받아쳤고 적이 거칠게 몰아붙이면 나는 바위처럼 묵묵히 버텼다. 이것은 억지로 힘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정이 몸의 움직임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하는 과정이다. 마음속에 한 점 의혹이나 흔들림이 없을 때 비로소 칼은 내 의지대로가 아니라 천지의 이치대로 움직인다. 그대들도 무언가 큰 결단을 내려야 할 때 먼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라. 겉으로 내뱉는 말과 속으로 품은 뜻이 한 갈래로 흐르고 있는지 살펴야 한다. 평정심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차가운 돌덩이가 되는 것이 아니다. 온갖 감정이 휘몰아치는 속에서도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눈을 유지하는 것이다. 나는 대결 도중 살기가 느껴질 때 오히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대지의 기운을 느꼈다. 공포가 엄습할 때는 그것이 어디서 오는지 그 근원을 차분히 응시했다. 감정은 안개와 같아서 정면으로 마주보면 어느새 흩어지고 마는 법이다. 안팎이 일치된 무사는 자신의 감정을 도구로 쓸 줄 알되 결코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 그대들이여, 일상의 사소한 흔들림에 일희일비하지 마라. 누가 나를 비방한다고 해서 화를 내고 누가 나를 칭찬한다고 해서 우쭐해하는 것은 자신의 운전대를 남에게 맡기는 꼴이다. 내면의 평정이 확고한 자는 외부의 어떤 풍파에도 자신의 결을 잃지 않는다. 겉으로는 세상의 흐름에 유연하게 대처하되 속으로는 추슬러진 단단한 심지를 지키는 외유내강의 자세가 필요하다. 그것이 바로 내가 말하는 안팎이 하나가 되는 무사의 도리다.
나는 이 경지에 닿기 위해 숲속에서 홀로 수천 번의 칼질을 하며 내 몸과 마음의 소리를 하나로 맞추는 연습을 했다. 칼을 휘두르는 팔의 각도와 마음속의 결단이 일치할 때 비로소 공기를 가르는 소리가 달라진다. 그대들도 각자의 삶에서 이 일치의 순간을 경험해 보길 바란다. 말과 행동이 하나가 되고 생각과 실천이 어긋나지 않을 때 그대들의 삶에는 강력한 추진력이 생길 것이다. 거짓된 포장을 걷어내고 날 것 그대로의 자신을 단련하여 안팎이 빈틈없이 꽉 찬 사람이 되어야 한다. 안팎의 일치는 곧 진실함이다. 자신에게 정직한 자는 남 앞에서도 당당하다. 나는 평생을 비겁한 수단에 기대지 않고 오직 실력과 지략으로 승부했다. 그것은 내가 대단한 도덕군자라서가 아니라 안팎이 일치되지 않은 승리는 결국 자신의 영혼을 좀먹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깨끗한 마음에서 나오는 맑은 기세야말로 세상을 압도하는 가장 큰 무기다. 그대들도 세상의 유혹에 흔들려 자신의 본질을 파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라. 마지막으로 평정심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현재에 온전히 머무는 것이다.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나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은 마음의 균형을 깨뜨리는 주범이다. 오직 지금 이 순간 내 손에 들린 칼과 내 앞에 서 있는 적에게만 집중할 때 안과 밖은 비로소 하나가 된다. 그대들의 삶도 마찬가지다. 지금 하고 있는 일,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에게 온 마음을 다하라. 그것이 평정을 얻는 길이며 자아를 완성하는 유일한 열쇠다. 나 무사시는 이제 늙어 칼을 내려놓았지만 내 마음속의 평정만큼은 청년 시절보다 더 뜨겁고 맑게 살아있다. 안팎이 하나로 녹아든 삶은 죽음조차 두렵지 않게 만든다. 그대들도 부디 거칠에 연연하지 말고 내면의 평화를 일구어 안팎이 조화로운 위대한 인간으로 거듭나길 바란다. 묵묵히 제 갈 길을 가는 달빛처럼 그대들의 영혼도 고요하고 찬란하게 빛나기를 기원한다. 열 번째 이야기. 공의 경지에 들어 생과 사를 초월하는 이. 드디어 나 무사시가 그대들에게 전하고 싶은 마지막 깨달음이자 내 평생의 검술과 삶을 갈무리하는 정점에 다다랐다. 그것은 바로 공의 경지에 이르는 일이다. 사람들이 흔히 공이라 하면 아무것도 없는 허무나 텅 빈 상태를 떠올리지만 내가 말하는 공은 만물의 본질을 꿰뚫어 본 뒤에 얻게 되는 지극한 충만함이자 걸림이 없는 자유를 뜻한다. 나 무사시가 육십여 차례의 승부 끝에 칼을 내려놓고 동굴 속에서 붓을 들어 오륜서를 집필하며 마지막으로 도달한 곳이 바로 이 지점이었다.
공의 도리를 안다는 것은 내가 가진 지식과 기술 그리고 나라는 존재에 대한 집착마저도 모두 불태워버리는 일이다. 검술의 초보자는 칼의 무게를 느끼고 숙련자는 칼의 기술을 느끼지만 달인은 칼이 있는지조차 잊어버린다. 칼과 내가 하나가 되는 단계를 넘어 칼도 없고 나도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 비로소 우주의 거대한 흐름이 내 손끝을 통해 발현된다. 이것은 억지로 도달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앞서 말한 아홉 가지의 단련을 거치고 또 거쳐 모든 형식이 몸에 녹아 없어졌을 때 선물처럼 찾아오는 경지다. 그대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소유하고 채우라고 강요한다. 더 높은 지위와 더 많은 재물 그리고 타인의 인정을 갈구하며 평생을 허덕인다. 하지만 채우려고 하면 할수록 마음의 갈증은 깊어지고 잃어버릴까 두려운 마음만 커질 뿐이다. 진정한 극복은 소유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버리는 데 있다. 내가 움켜쥐고 있던 욕망의 소나귀를 펼 때 비로소 세상 전체를 품을 수 있는 법이다. 나는 죽음의 문턱에서 비로소 삶의 진한 향기를 맡았고 나를 버림으로써 진정으로 살아있는 나를 발견했다. 공의 경지에 이른 무사는 적을 대할 때 사리를 품지 않는다. 적이 오면 오는 대로 받아주고 가면 가는 대로 내버려둔다. 칼날은 허공을 가르듯 자연스럽고 마음은 거울처럼 맑아 적의 움직임을 왜곡 없이 비춘다. 그대들의 삶도 이와 같기를 바란다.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것을 해결하려고 안달복달하기보다 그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 고요히 바라보라. 내가 세워둔 기준과 고집을 내려놓고 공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세상에 풀리지 않을 매듭은 하나도 없다. 모든 고통은 내가 그것을 고통이라 이름 붙이고 붙잡고 있기 때문에 생겨나는 환상일 뿐이다. 나는 평생 무사로 살며 수많은 피를 보았고 그 속에서 생명의 덧없음과 존엄함을 동시에 보았다. 칼로 사람을 베는 기술을 닦았으나 결국 내가 도달한 곳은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평화롭게 만드는 도의 길이었다. 공은 차가운 파괴가 아니라 따뜻한 창조다. 내 안에 사사로운 욕심을 비워내면 그 빈자리에는 타인을 향한 자비와 세상을 향한 깊은 통찰이 차오른다. 무사가 칼을 휘두르는 이유가 단순히 자신의 명성을 위해서라면 그것은 살인 기술에 불과하지만 세상을 바로잡고 평화를 지키기 위함이라면 그것은 성스러운 도가 된다. 그대들이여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되 그 운명에 얽매이지 마라. 태어남이 있으면 죽음이 있는 것이 자연의 섭리요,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는 것이 인간사의 이치다.
이 당연한 흐름을 거스르려 하기에 번뇌가 생기는 것이다. 흐르는 구름처럼 머물지 말고 흐르는 물처럼 썩지 마라. 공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그대들은 매 순간이 새로운 시작임을 알게 될 것이다. 어제의 나를 미련 없이 버리고 오늘의 나로 새롭게 태어나는 용기, 그것이 바로 자아를 극복하는 마지막 열쇠다. 나 무사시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난다. 내가 남긴 이 열 가지 충고가 그대들의 가슴 속에 작은 씨앗이 되어 언젠가 커다란 깨달음의 나무로 자라나길 기원한다. 기술은 배우면 그만이지만 정신은 스스로 일깨워야 한다. 나의 글을 읽고 단순히 지식으로 삼지 말고 지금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그대들의 삶이라는 전장으로 나아가라. 발바닥으로 흙을 느끼고 손으로 도구를 쥐며 거친 숨을 내뱉으며 살아있음을 만끽하라. 세상은 넓고 도는 깊다. 그대들이 걷는 그 길에 때로는 비바람이 치고 때로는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겠지만 공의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이 그대들을 단련시키는 소중한 스승이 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마라. 그대들 안에는 세상을 뒤흔들 수 있는 위대한 힘이 이미 잠들어 있다. 그 힘을 깨우는 것은 오직 그대들의 몫이다. 나 미야모토 무사시는 이제 영원한 침묵 속으로 돌아가려 한다. 하지만 나의 정신은 그대들이 휘두르는 매 순간의 결단 속에 함께 살아있을 것이다. 부디 단단하고 예리하며 또한 한없이 너그러운 삶을 살아가길 바란다. 공의 끝에서 우리는 다시 만날 것이다.